안녕하십니까. 많은 열매들이 달려 있는데요. 열매가 특이하게 밑으로 이렇게 늘어져 있습니다. 오늘 이 나무 소개하겠습니다. 이 나무가 때죽나무과의 때죽나무입니다. 이 때죽나무는 봄에 꽃핀 모습을 한번 소개를 했었습니다. 열매 달린 모습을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때죽이란 나무 이름이 참 특이합니다. 옛날에 농촌에서 이 열매로 물고기를 잡았습니다. 이 열매 껍질을 지져가지고 물에다 풀면 물고기가 하얗게 때로 떠올랐다고 해서 때죽나무란 이름이 붙었습니다. 이 열매 껍질에는 에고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다량 들어있는데요. 이 성분은 강한 마취작용이 있습니다. 일종의 천연 마취제입니다. 물고기가 떠오르는 것도 죽기보다는 기절을 해서 떠오르는 것으로 생각됩니다. 또한 이 열매 껍질을 물에 불리면 거품이 발생하는데요. 역시 에고사포닌 성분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물로 빨래를 하면 기름기 같은 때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때를 쭉 뺀다라는 뜻에서 때죽나무라는 설도 있습니다. 어쨌든 이 나무에는 사포닌 외에도 여러 종류의 알칼로이드를 함유하고 있어서 독성이 있습니다. 소량씩 약재로 이용하는 것은 괜찮고요. 과다 복용이나 장기 복용은 삼가는 게 좋습니다. 이 열매 종자에는 지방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데요. 기름을 짜서 등유로 사용하거나 동백기름 대용으로 머리기름으로도 사용됐습니다. 주약재로는 이 나무의 꽃을 이용하고요. 잎과 뿌리도 약재로 씁니다. 이 때죽나무의 꽃은 향이 좋아서 향수의 원료로도 사용됩니다. 한약명은 매마등입니다. 맛은 맵고 따뜻한 성질의 약재이고요. 약간의 독성이 있습니다. 이 때죽나무는 관절에 좋은데요. 관절염과 사지신경통, 골절상, 타박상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. 뼈마디가 쑤시고 통증이 심할 때 통증을 다스리는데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인후염, 감기, 기침 등 호기질환에도 좋고 치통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인후염, 치통 등에는 말린 꽃과 잎을 후라이팬에 덮어서 찻잔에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 우려 마시면 통증 완화에 탁월합니다.
이 때죽나무에는 말씀을 드렸지만 에고사포닌을 함유하고 있는데요. 이 성분이 혈관 속 기름기를 제거해 주기 때문에 피를 맑고 깨끗이 해주며 천연 토코페롤, 염산 피리독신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하고 수치를 낮춰줍니다. 그러므로 혈관성 질환인 고혈압, 동맥경화, 심장혈관질환, 뇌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. 또한 이 때죽나무에는 오메가6 지방산, 리놀렌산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하는 천연 성분으로 간기능 개선, 성기능 장애 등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이 때죽나무는 또한 암 예방에 효능이 있습니다. 함유된 사포닌 성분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암세포가 전이되는 것을 막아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이 때죽나무 뿌리는 통풍에 효능 있는 약재로 쓰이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때죽나무는 약간의 독성을 함유하고 있어서 적정량을 복용해야 하며 한 번에 너무 많이 먹거나 장기 복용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꽃은 4월에서 5월경에 채취하고요. 잎은 여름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사용하는데 하루에 꽃은 5g 정도, 잎은 6 내지 10g 정도를 달여서 복용합니다. 오늘은 열매가 달린 때죽나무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